지구촌에서 올 칠월이 가장 뜨거운 한 달로 기록된 가운데 미국에서도 한 달 내내 화씨 백 도, 섭씨 삼십팔 도에서 화씨 백십 도, 섭씨 사십삼 도 사이에 용광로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옥불과도 같은 용광로 폭염으로 불리기도 한 이번 칠월의 폭염으로 미국 곳곳에서 인명피해를 입은 것은 물론 건설, 농업, 제조업, 서비스 업종을 중심으로 수천억 달러의 경제적 피해를 입고 있다고 뉴욕타임즈가 삼십일 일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일원에서는 지난 토요일까지 화씨 백십 도, 섭씨 사십삼 도까지 치솟았다가 일요일부터 화씨 팔십 도대로 나아졌습니다. 애리조나 피닉스에선 칠월 한 달 삼십일 일 동안 화씨 백십 도, 섭씨 사십삼 도의 용광로 폭염을 겪고 있습니다. 피닉스에선 지옥불 같은 용광로 폭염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피닉스의 사백여 명의 사망자들 가운데 이십오 명이 폭염에 따른 호흡 곤란, 심장마비 사망으로 확인됐고 이백오십여 명도 관련 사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백 년 만의 폭염을 장기간 겪고 있는 텍사스와 플로리다 등 남서부, 남가주와 애리조나, 네바다, 최근 히트돔이 이동한 캔자스시티 등 중서부 일부, 워싱턴 디씨를 포함하는 동북부, 대서양 연안 등에서 각종 폭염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폭염 속에서도 야외에서 일해야 하는 건설업, 조경업종 근로자들이 열사병과 화상 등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긴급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아스팔트의 온도는 보통 화씨 백팔십 도까지 치솟기 때문에 야외에서 일하던 근로자들은 물론 일반 시민들까지 화상을 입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가스 누출이 신고되더라도 유틸리티 회사의 점검이 폭염 때문에 늦춰지고 있습니다. 아마존 딜리버리 운전자들과 유피에스 운전자들은 차량의 냉방장치 긴급 제공을 비롯한 근무 환경 개선을 요구하며 파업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유피에스 노조는 지난달 파업을 벌여 수송 차량에 에어컨을 긴급히 지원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스쿨버스 생산 공장에서는 거대한 공장 시설에 긴급하게 에어컨을 설치하는 데 천구백만 달러를 썼습니다. 한 도축장에서는 백 도가 넘는 실내 온도에도 불구하고 선풍기만 틀고 있는데 이천오백 명의 직원들 가운데 최근 들어 이백 명이나 한꺼번에 퇴사해 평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실내 온도가 화씨 백 도를 넘는 곳에서 일해온 직원들은 하루 일당을 포기하고 자주 결근하는 사태를 빚고 있습니다. 폭염에 따라 미국의 건설, 농업, 제조업, 서비스 업종을 중심으로 이십오억 시간의 노동시간이 손실돼 생산성이 크게 떨어지고 적어도 천억 내지 이천억 달러 이상 경제적 피해를 입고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악천후, 특히 세기의 폭염은 앞으로도 더 악화돼 경제 피해만 해도 이천오십 년에는 오천억 달러 이상으로 최소 두 배 내지 최대 다섯 배는 급증할 것으로 뉴욕타임즈는 경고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